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바이누가 정말 엄청난 소식을 물고 왔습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과 암호화폐 플랫폼 로빈후드가 시바이누가 가장 높은 성과를 올린 자산으로 이렇게 등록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시바이누가 그레이스케일의 상위 수익자 목록에서 카르다노, 도지, 솔라나를 제치고 시가총액 기준 상위 10개 암호화폐 중에서 가장 높은 성과를 인정받았어요. 로빈후드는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제치고 수익률 1위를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거대 기관들이 이렇게 한 입으로 시바이누를 극찬을 해서 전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시바이누 업토버가 다가왔다고 하며 고래들의 2차 매집량이 폭등과 함께 현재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3배 급등이 나온 이후에 본격적인 시세가 시작이 될 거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시바이누가 1차 급등 이후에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 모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시바이누로 부자가 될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기 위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정말 시바이누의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소식이 또 나와서 빠르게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도 다들 아시는 세계적인 암호화폐 플랫폼 로빈후드와 세계 최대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 두 거대 기관이 지금 시바이누에 대해서 평을 내렸어요. 뭐라고 평을 내렸냐면 상위 수익자 목록에서 시바이누가 가장 큰 성과를 올린 자산으로 평가가 됐다라는 건데요. 자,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시바이누가 대형 코인들 뭐 카르다노라든지 도지코인 그리고 솔라나까지도 이렇게 제치고 그레이스케일의 top gainer list에 올라갔다. 이렇게 상위자 목록에 이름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 내용이냐면 시가총액 면에서 제가 지금 열거한 이런 코인들은 상위 10개의 암호화폐들입니다. 이 중에서 지금 시바이누가 가장 큰 성과를 보여줬다는 거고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하고도 9개 암호화폐보다 더 높은 성과를 거뒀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주간 상승률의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로빈후드에서 마찬가지로 시바이누에 대한 평가를 내렸는데 로빈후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leaderboard라는 게 있죠. 여기서 상위 10개 암호화폐에 대한 주간 개율을 말하면서 시바이누 50% 이상의 급등을 기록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로 도지코인이 따라붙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거대 기관들에서 시바이누를 보통 우리가 소위 말해 띄워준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이 성과에 대해서 극찬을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기관과 관련된 이런 자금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대형 고래라 부르는 이러한 자금들은 기관들의 성과 리포트에 따라서 자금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 로빈후드와 그레이스케일이 동시에 시바이누에 대한 극찬을 했다라는 거예요. 고래들이.
이런 기관들의 거대 자금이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더욱 부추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소식을 들은 이제 전 세계 전문가들은 지금 시바이누 Uptober가 다고 있다. 시바이누의 지금 가격에서 3배 정도 치솟고 나서 추가적인 급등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자, 이 Uptober라는 게 대체 뭐냐라고 한다면 위라는 뜻을 가진 영어 up과 10월 October를 합쳐서 Uptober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암호화폐가 10월 달에 엄청난 상승과 변동성을 많이 보여줬던 달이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 10월에 보여줬던 이런 패턴이 지금 현재에도 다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3년 전에 시바이누를 보시게 되면 처음으로 시바이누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때가 10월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10월에서 6개월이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813%나 급등을 했었어요. 그리고 2022년과 23년에 밈코인의 대시세가 나와주면서 밈코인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역시 10월 달에 대부분 이런 일들이 전부 일어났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10월이 됐죠. 이제 시바이누의 Uptober가 다가왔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전에 급등이 나왔었으나 이번에도 나올 것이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보시게 되면 시바이누의 상승을 견인해줄 너무나도 중요한 이슈가 때마침 또 나와줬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쿠사마 시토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전해드렸던 게 이제 첫 번째로 역대급 업그레이드가 나오게 된다 했어요. 이게 이제 2주 정도 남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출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두 가지가 지금 맞물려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놀라운 소식이 나왔는데 시바 더 메타버스가 이제 출시가 임박했다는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메타버스는 라는 게 시바이누 커뮤니티 중심으로 해서 허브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구성원 간 협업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가상의 세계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시바이누 홀더들이 서로 간의 아이디어를 교환해 줄 수 있고 주요 제안들의 투표를 하고 생태계의 미래를 향상시키는 전략들을 이제 서로 만들고 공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커뮤니티라는 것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의 메타버스 세계가 펼쳐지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역대급 업데이트로 인해서 앞으로 시바이누의 전망이 더욱더 밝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바이누에 대한 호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Play to Earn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3배, 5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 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0,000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